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대한문 앞에 모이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삼일 우리는 또다시 역사의 심장부인 대한문 앞에 섰습니다. 우리의 심장이 애국의 열정으로 뜨겁게 타오르고 손에 쥔 태극기가 결연한 의지로 힘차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조작으로 장악한 가짜 정권과 더불어 국힘당으로 대표되는 종북 세력들이 합법을 가장하여 이 나라의 정통성과 체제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꿈꾸는 고려 연방제는 북한의 살인 독재 정권에 우리의 자유와 번영을 송두리째 넘겨주려는 용납할 수 없는 공산 반란이자 적화 통일의 음모입니다. 그들은 국민의 신성한 주권을 조작으로 민의를 왜곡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근간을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국민을 기만하고 주권을 찬탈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즉각 해체되어야 마땅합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이 적화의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을 지킬 유일한 힘은 바로 우리 깨어있는 애국국민뿐입니다. 무너진 헌정을 바로 세우고 불의한 탄핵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조작과 거짓으로 점철된 역사를 바로잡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다시 이 나라의 지도자로 모시는 것만이 진정한 헌정복원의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 저들에게 똑똑하게 들려줍시다. 우리 함성이 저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고 우리의 태극기 물결이 저들의 음모를 파도처럼 쓸어버리게 합시다. 제가 선창하면 우렁찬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십시오. 고려연방제 음모 더불어 종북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자유민주주의 파괴하는 부정선거 주범 중앙선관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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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의한 탄핵은 원천무효! 헌정질서 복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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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김광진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충성! 오늘 저희 집회에 함께 참석하는 단체 단체장님, 그리고 연사님, 그리고 국본의 임원께서는 연단 앞에 나와서 국민 의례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준비되시는 동안 저는 국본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이천십육 년 불법 사기 탄핵으로 헌정이 파괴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전복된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정통성 있는 대통령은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이 모든 사태의 배후에는 종북 친중 반역 세력이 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을 내세워 국방, 안보, 경제를 무너뜨렸고 이제는 위장보수 윤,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보수파를 괴멸시키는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이재명 결국 같은 뿌리를 둔 세력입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는 대한민국을 북한의 살인 독재 체제인 고려연방제로 넘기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령은 그들의 친위 쿠데타일 뿐이므로 어떠한 심리전에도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변하는 사람을 따르지 않고 오직 자유, 민주, 법치, 정의라는 불변의 가치를 따릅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께서 지켜낸 자유 대한민국의 위대한 정신을 계승하여 우리 아들, 딸에게 자유롭고 복된 삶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이제 윤어게인 같은 기만적인 구호를 멈추고 탄핵의 진실을 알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승리하는 자유혁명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목숨을 걸고 다음에 체제 전복 시도를 막아내야 합니다. 북한 독재를 추종하는 고려연방제 목적의 지방분권 및 오일팔 헌법 수록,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모든 부정선거, 역사를 왜곡하는 제주 사삼 폭동, 여순 반란의 미화. 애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나라를 구할 애국자이자 전사입니다. 우리 모두가 희망과 용기를 갖고 끝까지 싸울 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심장은 다시 힘차게 뛸 것입니다. 먼저 연단 앞에 나오신 분들이 애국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것으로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단 앞에 계신 분 차렷, 애국 국민 여러분께 경례 충성! 바로.